아, 어떡해.
왜?
너무 맛있겠어서.
난 진짜 미쳤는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떡해.
진짜 맛있어 보여.
보여줘야 되나, 이거.
유튜버다, 유튜버.
응.
감사합니다. 아, 진짜 크다. 좋아.
이거는 때깔만 봐도 맛있어 보인다. 음. 근데 이거 뭔가 오이 들어있잖아. 근데 나 오이 싫어하잖아.
응.
근데 이 양념 맛이 세서 오이 맛이 안 느껴져.
뭐야. 맛있다.
와, 미쳤다. 근데 왜 이게 진짜 먹어도 먹어도 안 질려?
그러니까 진짜 안 줄어.
하나, 둘, 셋.
유튜버 힘들다. 뒷모습 봐.
사실상
완전 커.
반영을
뭐야.
비주얼 뭐야?
탐스럽게 생겼는데? 아, 그냥도 있다.
때깔 봐.
그냥도 있다.
아니야, 근데 이 때깔이랑 이 때깔이 달라. 일단 동그란 소금빵 무조건.
매장. 맛있겠다.
와, 때깔 미쳤어.
와, 맛있다. 찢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포크로? 어?
오. 금빵.
이거 해줬네.
휘낭이.
<laughs>
금빵이랑 휘낭.
근데 이 금빵 비주얼 미치긴 했어.
음, 동굴.
그런 거 있어요?
응. 귀여워.
이거 완전 언니 거야.
소금빵. 그니까. 여기 이제 소금만 뿌려서 먹는 거지. <laughs> 따뜻해.
진짜요? 나홀로 나무 가는 거죠?
어. 여기로 그냥 쭉 가면 될 듯. 저 꼬불기? 잉. 너무 덩그러니 떨어져 있어.
귀엽다. <laughs> 썸네일 각인데?
너무 신나. 이거 할까? <laughs> 괜찮지? 원래 발로 했는데 이렇게 점프하자. 어때? 점프? 아, 나 근데 이거 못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벌릴까? 발을 일로 보여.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웃겨.
아, 슬퍼.
그럼 뭘 먹어야 될까? 밑강 주스. 밑강 주스가 없대. 와, 콧대 미쳤어. 튀박 같아, 튀박. 아, 귀여워, 미쳐.
아, 의식했네. 의식했어. 진짜 관심 없으면 안 되는데. 이제 곧 오늘 하루가 마무리된다니. 어머, 좀 쓰고. 아, 안 보이는데, 일단.
아궁빵.
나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나가라고요.
가라고요.
못 지나가요.
못 지나가요.
18개 남았다.
뭐야?
얘가 분량인데?
우리한테 왜 그래? 기다려봐. 어떻게든 연다.
진짜
일단 먹을까?
그럴까요? 언니 고생했어요.
아, 드디어.
고생했어요, 언니. 제주도는 참 신기한 곳이다. <laughs>
하루에 대체 얼마나 많은
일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하루에.
어,
아침에 언니 새벽에 우리 집 왔다가 3시에 일어나서 화장하고.
그니까. 그게 지금 하루가 안 끝난 거잖아.
24시간을 못 채웠어요, 아직. 싫어요?
어. 맛있는 냄새 나.
진짜?
응.
아, 오늘도 퍼커 진짜.
아이, 야. 일로 와. 또 똥 싸지 말고. <laughs> 쌀 거면 여기 와서 싸던가. 돌아와. 너무 멀리 있어. 문도지 오름 올라가기 실패.
비가 너무 왔어, 어제.
아, 아쉬워. 기분 나쁜 질퍽거림이었어.
맞아, 맞아.
많이 간지럽니?
개웃긴데.
햇빛 진짜 세.
응. 복숭아도 있고 레몬밤.
좋아. 어, 복숭아 맛있겠다.
예쁘다.
그니까 예쁘다. 딱
연이 얼음인가? 레전드.
저 정도면 사람 아니야?
좋은 카페를 와서 기분이가 좋거든요. 못하겠어. <laughs> 막찍기. 예쁘다. 응. 와. 아, 행복해. 행복해. 오늘 억까 당했던 거 다 용서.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여기까지 왔으니까.
응.
물떡.
어.
나 한 번도 안 먹었어.
아, 물떡 진짜 맛있는데.
니 진짜 좋아하잖아.
음. 저희 오겹살 하나 더 추가해요. 확실히 바삭해.
그죠?
너무 맛있다. 진짜 싹싹 먹었어.
또 납치했다.
<laughs>
여기 싫어요.
얼굴 왜 이렇게 기름지냐? <laughs> 진짜 알뜰하게 다 썼다, 도토리.
그쵸?
짠.
짠.
실물이 더 귀여워.
응. 있다고. 귀여워.